편비서의 폭로로 남현석의 실체가 세상에 드러나게 되면서 한 집에 사는 가족들마저 공포에 떨게 될 예정인데요. 남지석이 드디어 살인마가 세 명이나 사는 집을 탈출하여 서정혜의 옆으로 가게 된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남현석은 이번에 또 한 번의 살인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남만중 회장이 시계수리방에 숨겨둔 편비서를 기어코 찾아내어 살인멸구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 과정에서 녹음 증거가 다시 남현석의 손에 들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남현석은 과거 자신이 살인을 지시했던 편비서를 없앴으니 자신이 과거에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알고 있는 유일한 증인이 사라졌다고 축배를 들었는데요. 그런데 축하가 너무 빨랐네요. 편비서가 기어코 물귀신처럼 남현석이 오 년 전 정겨울의 아버지였던 사돈 정현태의 죽음을 사주했다는 자백을 인터넷에 올려버리는데 성공하게 되고 이제 모두가 남현석이 가면을 쓰고 좋은 사람인 척 연기해왔던 걸 알게 되었네요. 그간 남현석이 도와주는 척하며 편비서의 정보를 캐가는 줄도 모르고 믿어왔었는데 정겨울이 느낄 배신감이 참 클 것 같습니다. 그간 주애라에게 복수하겠다는 것 하나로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정작 아버지를 죽인 건 자신이 믿고 있었던 남현석이었으니 허무함과 충격이 엄청날 텐데요. 다만 이제 정겨울이 정말 복수의 칼을 갈게 되겠네요. 그간 서태양과의 러브신과 하늘이가 아프면서 복수가 쉬어갔던 면이 없지 않았는데 이제 정겨울과 관련된 비밀은 거진 밝혀졌습니다. 남은 건 주애라가 현정이라는 것과 서태양의 출생의 비밀 정도가 되겠네요. 하지만 여전히 정겨울 손에는 아무런 증거가 없습니다. 편비서가 자백을 했어도 이건 남현석을 잡을 증거로는 부족합니다. 법정에서 증언이라도 해야 할 편비서는 자백 영상 하나 남겨놓고 죽어버렸으니 남현석은 조사를 받아도 혐의 없음으로 풀려나거나 아예 재력을 통하여 편비서가 자신을 모함한 것이라고 사건을 묻어버리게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런 남현석의 변명을 믿지 않을 것 같습니다. 흘러가는 양상이 증거만 없다 뿐이지 남현석이 정현태를 죽인 진범이라는 건 모두가 쉬쉬하면서도 믿을 것 같습니다. 남만중 회장이 쓰러졌다는 소문도 겨우 막았었는데 와이제이그룹의 회장이 살인마라는 소문으로 회사의 주가는 한 번 더 휘청이게 되고 주애라가 또 기다렸다는 듯이 주식을 매수하게 되겠네요. 이제 이 집안에서 세 명이나 살인자입니다. 남유진과 주애라는 똑같은 살인마이니 무서울 것도 없겠지만 다른 가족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가족이라고 한들 살인마와 한 집에서 살 수가 있을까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집구석입니다. 특히나 남현석은 가족도 인정사정 봐주지 않는 패륜아인걸요.
다른 가족들은 남현석이 무서워서 벌벌 떨겠지만 남지석은 남현석에게 정현태를 죽인 것에 대하여 자수를 하라고 남만중 회장과 똑같이 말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정상적이고 올바른 사고를 하는 사람들만 해를 입게 되네요. 남지석은 남현석에게 자수를 하라고 종용하다가 또 다시 해를 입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남현석은 이제 삼십 년 전과는 다르게 권력도 재력도 모두 손에 쥐었고 남만중 회장마저 쓰러져 버렸으니 눈치 볼 사람 하나도 없어서 형을 처리하는 건 정말 쉬운 일입니다. 결국 정겨울과 서태양은 위험에 처한 남지석을 구출해내서 집으로 데려가게 될 것 같네요. 서태양은 남지석이 아버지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몇 번이나 목숨을 구해주었네요. 남지석은 서태양과 함께 서정혜가 있는 집으로 가게 되고 드디어 기억을 되찾을 것 같습니다. 헤어진 연인이 하루빨리 만났으면 했는데 닿을 듯 하면서도 아쉽게 이어지지 않아서 안타까웠는데요. 드디어 남지석이 지난 세월에 대하여 오해를 풀 수 있겠네요. 남지석은 사실 서정혜 어머니의 병원비를 구하겠다고 집을 나온 거였는데 편비서가 사고 사실까지 숨기고 그냥 훌쩍 떠나버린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으니 서정혜는 남지석을 오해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남지석이 그리워서 노란우산 자수를 놓으면서도 아무에게도 서태양의 친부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물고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었죠. 서태양 또한 서정혜에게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도 들었던 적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사고로 인하여 돌아오지 못했던 것이 밝혀졌으니 서정혜는 살아있었으면 된 것이라고 안아주게 될 것 같네요. 이제 진짜 모든 사람들이 남현석을 향하여 칼을 겨누게 되겠습니다. 남현석에게 원한이 없는 사람이 없네요. 최종 보스 남현석은 무기징역형을 선고받게 될 듯합니다. 비밀의 여자에서 법정에서 촬영한 듯한 스포사진이 공개되면서 이 세 명의 살인마들은 결말이 그래도 죽는 건 아닌 듯합니다. 조만간 세 명이 쪼르르 앉아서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 장면을 볼 수 있을 듯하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